자, 안녕하십니까. 야생티비입니다. 대표적인 라벤더 중에서는 이제 English 라벤더가 있고요. 그게 좀 까다롭긴 해도 추위엔 또 굉장히 강하고, 요 프렌치 라벤더라고 많이 부르죠. 요거는 이제 뭐 이름이 뭐 이탈리안 라벤더라고도 불리고 Spanish 라벤더라고도 부릅니다. 우리가 pinnata 라벤더라고 또 따로 있고요. 그런데 프렌치 라벤더는 꽃이 아주 특이하게 보리이삭처럼 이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지금 꽃이 이제 많이 져서 지금 없는데 이게 굉장히 더 풍성하고, 그래서 보리 이삭 이렇게 멀리서 보면 보리 이삭 같이 그렇게 보이고요. 꽃 잎 자체가 여기 보면 좀 이렇게 가늘게 가다가 요 중간에가 넓어져요. 그래서 다시 피침형으로 돼버립니다. 자세히 자세히 한번 당겨볼까요? 자세히 보시면은 요 여기 보면 그죠? 그 다음에 여기 옆에 보면 톱니가 있어요. 톱니가. 여기 보면 이렇게 톱니가 있죠. 톱니가. 여기 이제 프렌치 라벤더의 특징이에요. 톱니가 이렇게 있는 게. English 라벤더는 이제 그런 게 없죠. 그 다음에 이제 향이 약간 나고, 이제 드라이 플라워로 많이 쓰는데, 이게 보면 향이 뭐 쑥향 비슷하죠. 뭐 이게 뭐 허브 종류는 다 비슷비슷하니까 쑥도 사실은 허브 종류죠. 향기가 나는 거니까. 여기 보시면 여기 색깔이, 여기 보시면 이렇게 톱니가 좀 있고, 대는 이렇게 층층이 이렇게 쭉쭉쭉쭉 올라갑니다. 양쪽에 이렇게 마주나게 보이게 돼 있고, 더위에 이제 얘의 특징은 이제 더위에 강합니다. 더위에 강한데 좀 내한성도 있지만 뭐 영하 7도 정도. 그래서 일부 그 울산 공원 같은 데에서는 뭐 근래에 좀 된다고 그래요. 이제 죽는 것도 있지만 이제 많이 사는 것도 있다고 그러는데, 남부 일부에서 이제 그 이게 울타리가 있는 그런 집이나 이제 햇빛이 잘 들고 울타리가 있고 바람이 좀 많이 막히는 집들은 뭐 한 7, 80%까지도 성공을 많이 한다고 하는데, 그 외에 나대지라든지 맞바람이 친다든가 뭐 이런 강한 칼바람이 부는 곳은 좀 많이 죽고 그럽니다. 또 중부 이남 같은 경우 이제 무가온 비닐하우스에서 안에서도 잘 살아요. 불 안 떼도 잘 삽니다. 그래서 이게 키우기가 또 쉽습니다. 근데 이제 허브 종류는 대부분 다 보면 다 마찬가지, 우리 로즈마리는 마찬가지지만 배수가 잘 돼야 되고 햇빛이 잘 들어야 되고 바람, 신선한 바람이 잘 불어야 잘 삽니다. 근데 여러분들 많이 실수하는 게 자꾸 베란다에서 밖에서 베란다, 베란다에서 거실, 거실에서 방으로 자꾸 끌고 들어가기 때문에 죽는 거예요. 그래서 통풍도 잘해야 되고 환기도 굉장히 잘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베란다에서 가끔씩 실패하는 이유가 그래서 실패하는 거고, 뭐 거실이나 안으로 다 가지고 들어가면 뭐 거의 이거는 뭐 죽음이죠, 죽음.
그걸 잘 하셔야 돼요. 그래서 문헌상에는 이제 프렌치카 이 라벤더는 뭐 영하 7도까지 되기 때문에 그런 것만 잘 하시면 되고, 특별히 얘는 영양이나 뭐 비료를 줄 필요가 없습니다. 허브 종류 대부분 다 그래요. 다른 뭐 라벤더 같은 것도 다른 종류도 그렇고, 우리가 뭐 종류가 뭐 sweet 라벤더도 있고, 아까도 마리노도 있고, 뭐 피나타도 있겠지만은 대표적인 거는 이제 French하고 English죠. English는 또 제가 따로 영상을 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물 빠짐이 줘야 되고 특별히 뭐 큰 영양제를 안 줘도 잘 삽니다. 그래서 위에 조건들만 잘 하면은 잘 사는데, 그게 잘 안 되면은 총채벌레라든지 응애 같은 게 잘 생깁니다. 근데 그것만 주의하시면 큰 무리 없이 잘 크는 거예요. 그래서 특히 얘네들은 이제 겨울에는 어쩔 수 없이 들어가야 되겠지만은 중부 이상은 무조건 넣어야 되겠고요. 남부 쪽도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조건만 맞으면 외부에서도 잘 됩니다. 그 대신에 이제 땅에 심었을 때고 화분에 심었을 때는 화분 자체를 보온을 해줘야죠. 여기 자체를 이렇게 비닐로 감아주고 밑에 놔두고 위에도 놔둬야죠. 환기가 돼야 되니까 비닐로 많이 감아준다든지 아이스박스 안에 넣는다든지 그렇게 해서 보온을 확실히 해줬을 때 겨울 월동이 좀 가능합니다. 근데 French가 English 라벤더에 비해서는 좀 많이 약한 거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얘는 식용이 안 된다는 거. 다른 라벤더는 English 라벤더 외에는 전부 식용이 안 됩니다. 독성도 있고 강하기 때문에 뭐 간혹 어쩌다가 좀 드시는 것도 별로 안 좋지만은 이거를 복용을 많이 하게 되면 큰 문제가 부작용이 있고요. 그래서 얘네들은 꽃이 지고 나면 오일로 많이 써요. 이제 짜서 라벤더 오일로 많이 쓰고 드라이 플라워로 많이 씁니다. 드라이 플라워. 그래서 이제 그렇게만 알고 계시면 라벤더는 큰 무리가 없을 겁니다. 프렌치 라벤더는 이탈리아 라벤더, Spanish 라벤더라고 같이 혼용해서 부른다는 거. 그거만 잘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도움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여러분의 판단에 맡기겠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구독자 여러분 감사합니다. 자, 마치겠습니다.